끝이 보이지 않아 출구가 있긴 할까 발이 떼지지.
지구의 평화, 인간의 완전한 자유, 그리고 숨쉬는 모든 자연 생명에 대한 존중과 예의. 원대한 그 목표는 우리의 오래된 숙제입니다.
제목이 My First Movement 맞아요. 그래서 첫 번째 움직임이 마치 이제 수중에서의 첫 번째 춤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저희가 양수 속에서 태어나잖아요. 물 안에서의 어떤 행복함 혹은 평화로움, 내가 물 안에서 느끼는.
우리는 세상에 나와 하나의 생명으로 존재했을 때 그 감격을 잊어버렸습니다. 더 넓고 더 아름다운 곳으로 나가지 못하고 작은 울타리 안에 스스로를 가둬버렸습니다. 나에게로 가는 길, 생명과 평화를 향한 몸짓, 이들의 춤은 방탄소년단의 노랫말을 닮았습니다.
이 음악을 빌려 너에게 나 전할게.